오늘 사월 이십삼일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입니다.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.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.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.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. 이스라엘 온 백성이 하나님을 원망했죠. 차라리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말고 광야에서 죽는 게 낫다 라고 원망했잖아요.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. 하나님 뭐라고 말합니까? 내가 너희들이 하는 원망의 소리를 다 들었다라고 말해요. 그리고 내가 너희들의 말한 대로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에게 그대로 행하리라. 무슨 원망을 했어요? 차라리 여기서 죽는 게 낫지 이 얘기했거든요. 정말 그 자리에서 죽여요. 하나님께서. 들린 대로 행하셔요. 여러분, 하나님은요 다 듣고 계셔요. 그러므로 성도는요 작은 일에도 작은 은혜에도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. 감사하고 감사하는 것도 다 들으셔요. 원망하는 것도 다 들으세요. 원망하는 자에겐 들린 대로 행하세요. 감사하는 자에게도 들린 대로 행하세요. 여러분들이 축복받는 비결은 딱 하나, 늘 작은 일에 감사하는 겁니다. 원망은 다 끊어버리시고 늘 감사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. 이십구 절입니다. 너희 시체가 광야에서 엎드려질 것이라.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하는 자 전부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리게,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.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? 내가 들린 대로 행한다 그랬잖아요. 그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? 가나안 땅에 아낙 자손이 있는 것 때문에 우리를 죽이는구나, 하나님께서 차라리 여기서 죽이지 라고 말했거든요. 정말로 뭐라고 말씀하세요? 너희는 이십 세 이상의 남자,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십 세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. 그러나 여분네의 아들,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만 들어간다. 왜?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보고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. 두 사람 외에는 열 명의 정탐꾼 못 들어가고 그 정탐꾼의 말에 동조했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, 이십 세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못 들어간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여러분, 이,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들이 그런 말을 했기 때문에 그대로 행하시는 거예요. 성도는 뭘 해야 되냐면 말 조심하셔야 돼요. 하나님이 내 말을 듣고 계신다는 생각을 갖고 말 조심하셔야 돼요. 부정적인 말, 원망적인 말 절대 하지 마셔야 돼요. 항상 감사의 말을 늘 쏟아놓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. 감사하는 말, 찬양하는 말, 기도하는 말, 기뻐하는 말, 늘 이런 말로 달고 사셔야 된다. 삼십일 절입니다.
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도리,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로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. 하나님 뭐라고 말합니까? 너희 자녀들은 날 원망하지 않았다. 너희들이 원망했지. 내가 그 책임을 너희 자녀들에게 주진 않을 거야. 그러니까 너희들은 광야에서 죽, 죽겠지만 너희들의 자녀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건데, 그런데 너희들이 죄가 있으니 자녀들도 고생을 할 거야. 무슨 고생일까요? 사십 년을 광야 생활할 것이다. 참 여러분, 부모가 중요해요. 부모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냐에 따라서 자녀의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원망불평했더니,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불평했더니 자녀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로 고생한 거예요. 왜? 그들이 믿음으로 갔으면 바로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. 우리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들의 신앙이 자녀들의 인생을 결정해요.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서 있냐에 따라 우리 자녀들의 인생이 바뀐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삼십사 절이에요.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, 정탐한 날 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리라 하셨대요. 하나님께서 왜 사십 년이라는 세월을 정했냐면 사십 일 동안 정탐했거든요. 그래서 하나님은 사십 일에 하루를 일 년으로 계산해서 사십 년 동안 너희들을 방황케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이거는요, 그들이 굳이 사십 년 동안 고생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, 사실은. 굳이 경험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. 그런데 그들이 불신앙했기 때문에 경험하지 않아도 될 고통과 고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. 여러분, 성도의 삶 속에서 온전하고도 올바르고 빠른 길로 가는 게 뭔지 아십니까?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뿐이 없어요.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밖에 없어요. 그게 가장 느린 것 같지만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. 항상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. 삼십육 절이에요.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. 자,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열 명의 정탐꾼들 때문에 온 백성이 죄를 지었잖아요. 가장 큰 죄는 열 명의 정탐꾼들에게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바로 재앙을 내려 죽여버렸습니다. 그리고 두 명, 여호수아와 갈렙은 살려주셨어요.
가장 큰 책임이 있었던 열 명은 그냥 그 자리에서 재앙으로 죽게 됩니다. 무슨 말이에요? 하나님을 배반한 사람은 심판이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했던 사람은 하나님이 보존하시고 보호하신다. 간단한 진리예요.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 끝까지 보호하셔요. 그 사실을 믿고 오늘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 기도합시다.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성도들 되게 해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